안녕하십니까. 1월 31일 수요일 모닝 브리핑입니다. 이 시각 현재 미국 증시 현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 0.11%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가 있습니다. 아마 이 영상 올린 이후에 실적이 나올 가능성이 높습니다. 꼭 장 마감 후에 마이크로소프트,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 AMD 실적 반드시 좀 체크하시라 말씀드리겠고요. 자, 이 시각 현재 애플은 1.93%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올해 아이폰 판매 전망치를 하향한다는 그런 애널리스트 전망이 좀 나오면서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애플 주가가 최근에 상승했다가 다시 5거래일 연속 조정을 좀 받는 그런 모습이고요. 자, 아마존 1.37%. 이 뭐 메가캡들이 오늘 좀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죠. 엔비디아하고 테슬라 정도만 상승을 좀 꽤 하고 있고 대부분 메가캡들, 기술주들 오늘 약세를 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준비한 내용 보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미국 증시의 혼조세는 혼조세라는 표현을 썼는데 핀비즈닷컴에서 지금 현재 흐름 보시죠. 다우지수는 139포인트 오르고 있습니다. 금융주 그리고 에너지, 뭐 헬스케어, 뭐 일부 산업재들 주가, 그러니까 다우 지수를 구성하는 종목군들이 좀 오르면서 일단 134포인트 오르고 있고요. 반면에 이제 기술주가 좀 오늘 주춤하죠. 그러면서 나스닥 지수는 0.75% 하락 중에 있습니다. S&P 500 지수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고요. 이 중소형주 중심의 러셀 2000 지수 최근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 감안하십시오. 자, 이런 흐름은 FOMC 회의 우리 시간으로 내일 새벽 한 3시 정도의 결정이 좀 될 것 같은데요. 결정을 앞두고 있고, 그 다음에 뭐 AI 관련 소프트웨어 최대 기업들 마이크로소프트와 알파벳 실적 발표 앞두고 나스닥 지수는 이제 혼조세를 좀 보이고 있는 거죠. 투자자들은 뭐 3월 연준의 금리 당연히 이제 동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은 줄어들 수밖에 없는 거고, 오히려 파월 의장의 기자회견, 요게 상당히 좀 중요하게 보는 거죠. 어떤 향후 정책, 뭐 금리 인하의 어떤 방향성, 이런 부분을 여기서 이제 추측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뭐 외신 기사 같은 기사도 보면은 지금 뭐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와 뭐 구글 알파벳 뭐 애플 이런 이제 megacap들, large cap tech 기업들의 어떤 실적에서 아주 부정적이지 않고, 그 다음에 이제 연준에서 좀 비둘기파적인 그런 이제 수사구를 쓰게 되면 뭐 시장에 큰 충격은 없을 것이다. 오히려 2월장도 좀 괜찮을 것이다. 네, 이런 의견을 좀 내놓고 있는 거죠. 물론 뭐 이 사람의 뭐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뭐 이런 내용은 우리가 다 알 수 있는 거고요. 자, 코스피 200 야간 선물 지수는 337.5포인트, 전날 대비 1.15포인트 하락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야후파이낸스닷컴에서 한번 보도록 하죠. 일단 시카고 선물옵션 거래소의 VIX 지수는 1% 정도 조정을 좀 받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지금 네. 자, 나스닥 차트 한번 볼까요? 15,500포인트. 네. 자, 이런 모습입니다. 참 미국 참 부럽습니다. 그죠? 네. S&P 500 지수 4,900선 어제 돌파했었죠? 네. 뭐 양봉이에요. 네. 아주 멋집니다. 자, 원달러 환율 NDF에서 1328원으로 진행이 좀 되고 있네요. 어제 우리 시장은 1329원대로 좀 밀려났습니다. 1329원. 그 다음에 나머지 여기서 간단히 보시죠. 일단 미국 국채금리, 네, 국채금리는 10년물짜리는 4.05%까지 하락을 했어요. 자, 국채금리 하락. 자, 이런 부분도 이제 중요하게 좀 봐야겠죠. 왜 그러면 이제 최근에 이 국채금리가 하락을 하고 있냐? 어제 한번 다뤘습니다만은, 어제 어떤 내용 다뤘던가요? 연준에서 뭐 그런 내용이 좀 나왔지 않습니까? 아, 미국 재무부였죠. 네. 자, 재무부에서 1월에서 3월 분기 국채 발행 계획을 7,600억 달러로 지난 분기 대비 160억 달러 적게 고시를 했죠. 그래서 이 얘기는 이제 시중에 자금을 많이 빼가지 않겠다. 네. 그런 이제 이슈가 나오면서 이 10년물 국채금리가 이틀째 좀 약간 빠지고 있죠. 4.05까지 내려앉았습니다. 자, 나머지 뭐 비슷하고요. 반도체 ETF 지수 595.02달러. 네, 최근 1월 25일 고점을 치고, 아, 이거 아니네요. 네, 이거 다시 한번 클릭하죠.
자, 맞습니까? 네. 자, 맞는 것 같습니다. 1월 25일 고점 치고 지금 이제 좀 주춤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종목단에서는 지금 5시 58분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아마존, 알파벳, 메타, 그 다음에 브로드컴 등등등, ASML, AMD는 3% 빠지고 있죠. 넷플릭스 2%대. 그러니까 엔비디아하고 테슬라, 코스트코 뭐 이런 기업들 좀 제외하고는 기술주에서는 뭐 이거 두 개 빼고는 대부분 약세를 좀 보이고 있다는 점 감안을 좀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몇 가지 좀 보게 되면 쭉 보시죠. 여기서 네. 일단 애플의 하락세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만은 이런 내용이죠. 보게 되면요. 24년도 아이폰 판매 전망치를 좀 하향 조정하는 그런 이제 애널리스트 발언이 좀 나오면서 약세를 보이는데, 외신기사 보겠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네. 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 TF 인터내셔널 시큐리티, 그러니까 대만의 궈밍치라는 애널리스트 있지 않습니까? 애플 많이 분석하는. 올해 아이폰 출하량이 전년 대비 한 15% 정도 감소할 가능성이 있다. 그 이유는 이제 이 하이엔드 휴대폰 디자인의 어떤 새로운 패러다임이 출현했다. AI 폰, 폴더블 폰, 이런 게 이제 아이폰의 출하량을 좀 감소시키는 원인이 될 수 있고, 그 다음에 여전히 이제 중국 시장에서 지속적인 출하량 감소, 뭐 중국 당국 규제, 화웨이 휴대폰의 선전, 뭐 이런 게 좀 원인이 되고 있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고, 자, 다시 보시죠. 그리고 이제 금융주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 뭐 선방을 하고 있습니다. 상승하고 있는데 여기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S&P 500에서. 자, JP모건, 뱅크 오브 아메리카, 뱅크 오브 아메리카가 한 3.7% 오르고 있고요. 시티가 5.5% 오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 써져 있습니다만은 모건 스탠리가 이들 두 기업이 미래가 밝다. 그러면서 이제 투자 의견을 상향 조정했습니다. 여기 외신 기사 보게 되면 여기 나와 있죠. 네, 뱅크 오브 아메리카, 시티그룹. 자, 모건 스탠리가 몇 개의 그 대형 은행사 투자 등급을 상향 조정했죠. 네, Future is bright 이런 표현을 좀 쓰면서 오르고 있다. 네, 그런 얘기가 되겠죠.
자, 다시 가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아시겠지만 AMD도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합니다. 네, 아마 이 영상 올릴 때쯤에 아마 그 실적 발표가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꼭 좀 확인 좀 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AMD, 뭐 퀄컴, 텍사스 인스트루먼트, 마이크론 테크놀로지도 오늘 3.6% 정도 조정 보이고 있고요. 기술주가 계속 좀 혼조. 그 부분을 이제 이 금융주, 에너지, 그리고 일부 이제 종목군들. 오늘 GM과 포드, 자동차 쪽은 상승이 좀 나왔죠. GM이 8%, 포드가 2.2% 오르고 있습니다. 역시 그 이유도 월가 추정치를 상회한 실적을 GM이 발표를 했습니다. 그리고 올해 강력한 전망을 좀 제시를 해줬어요. 그로 인해서 장중 주가가 8% 급등했는데 이게 올해 전망 꼭 좀 살펴보십시오. 이 부분요. 오늘 자동차, 국내 자동차에도 자동차 업종에 영향을 좀 줄지, 네, 이런 부분 좀 따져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자, S&P 500 맵을 볼까요? 네, 상장지수 펀드 ETF. 자, inverse ETF, 그 다음에 반도체 inverse ETF 정도만 선방하는 모습이네요. 나머지 뭐 좀 주춤하고 있고, 자, 인도의 7%의 고속 성장 계속되면서 인도 관련 ETF 뭐 좀 체크를 좀 해볼 필요가 있겠고요. 자, 요 정도 좀 보면서 네, 미국 시장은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외신 기사. 자, 이런 기사도 있었어요. 이 삼성이 지금 이제 우리나라 출시하는 것은 네, 구글, 그러니까 AI에 구글 안드로이드 체계를 쓰고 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제 중국에서는 중국에 출시하는 이제 갤럭시 S24의 핵심 어트랙션으로 바이두의 어니 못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중국 내 이제 마케팅을 좀 강화하고자. 왜냐하면 중국에서 뭐 구글의 안드로이드 규제가 많지 않습니까? 그래서 점유율을 높이기 위해서 어니 AI를 채택한다는 내용 많이 팔렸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자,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장 마감 후에 실적 발표하는데, 예, 액티비전 블리자드 인수 완료 후에 첫 분기 실적 발표라고 하네요. 그래서 지금 예상은 뭐 16%의 매출 성장 기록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고, 주당 순이익은 2.78달러, 그 다음에 매출은 611억 2천만 달러 예상하고 있고, 제프리스는 지난 1월 28일 날 마이크로소프트에서 목표가를 450달러에서 465달러로 상향한 바 있습니다. 꼭 실적 발표 확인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국내 증시 가보시죠. 뭐 이거 하다가 실적 발표 나오면은 뭐 간단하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들 종목군들 주가가 이제 말해주겠죠. 주가가요. 네, 주가 마이크로소프트나 딱 틀어놓고, 네, 여기 지금 주가를 한 번씩 조금씩 체크를 좀 해볼게요. 자, 국내 증시 가봅니다. 국내 증시 저 PBR주와 이제 고퍼주의 힘겨루기였죠. 근데 결국은 뭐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 다 보시면 다 하락 마감했어요. 네, 양시장 다 하락 마감했습니다. 좀 아쉬웠죠. 저 PBR주, 뭐 은행주, 지주사 오전에 이제 상승을 보였습니다. 근데 10시 후에 이제 상승폭 확대되다가 왜 오장에 이렇게 상승폭이 축소했냐? 금융위에서 상장사 인적 분할 시 자사주 신주 배정 금지 정책에서 자사주 의무 소각안이 기업 활동을 과도하게 좀 제약한다는 명분으로 제외가 됐답니다. 이 소식으로 오장에 좀 상승폭을 축소한 게 아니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고포주는 어땠냐? 그러니까 이 소식 나오면서 이제 저 PBR주가 밀리니까 장 초반에 약했던 고 PBR주 같은 경우는 장후반에 반등을 좀 보였죠. 뭐 반도체나 GTP 스토어 관련주들, 뭐 반도체, 이오테크닉스, 그 다음에 이수페타시스, 그 다음에 이제 GTP 스토어는 이제 한글컴퓨터 이런 종목군들 올라섰지 않습니까? 그런데 지금 반도체주는 미국 시장에서 좀 약세를 보이고 있고 참 방향성 헷갈리는 장세입니다. 결론적으로 지금 장세에 내동매매는 좀 자제해야 됩니다. 방향성 참 어려운 장이에요. 네. 아울러서 개인적인 생각으로 말씀드리자면 단순 뭐 그러니까 무조건 저 PBR주가 좋다 이렇게 보면 안 됩니다. 이익 늘지 않고, 그러니까 이번 주 보게 되면 뭐 PBR이 0.1, 15 뭐 이렇게 되는 것들 막 급등했지 않습니까? 근데 잘 봐야 됩니다. 왜냐면 이익은 감소하고 있고 배당 매력도 별로 없는데 그냥 단순하게 뭐 PBR이 낮았다, 올랐다 이런 종목군들 옥석 가릴 거라고요. 그러니까 PBR주라도 PBR 0.5 이하에 있으면서 ROE 한 10% 이상 유지되는 기업들, 그다음에 배당 성향이 있고 자사주 매입 가급적이면 이런 게 끼어있는 종목으로 선별해야 됩니다. 정책은 일본 증시와는 우리 시장은 다르다는 점을 감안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머지 보게 되면 알게 모르게 이제 바이오주가 올랐죠. 어제 삼성바이오로직스 52주 신고가 보이고 있고, 그 다음에 알테오젠, 레고캠바이오, ABL바이오 등 상승했습니다.
이제 바이오 학회 같은 경우는 지금 이제 4월 5일에 미국 그 항암학회 있죠. AACR. 그러니까 또 바이오 학회에 따라서 이제 움직임이 좀 보인다는 점도 좀 체크를 하시란 말씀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바이오 보게 되면 이제 항상 그런 건 아닌데 연말에 뭐 11월 말, 뭐 11월 초나 뭐 이럴 때 저점 만들고 12월 말 정도에 중순 이후부터 좀 움직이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그 다음에 좀 주춤했다가 AACR이나 아스코 앞두고 한두 달 전에 좀 움직이는 경향이 좀 있고 7, 8월 이후에는 좀 약세를 좀 보이고 뭐 이런단 말이죠. 네. 자, 특징주 뭐 증권주가 저 PBR 배당 확대 기대감에 52주 신고가. 그런데 개인적으로 금융주 같은 경우는 지금 그나마 그냥 뭐 KB금융이랄지 신한지주랄지 금융주가 그래도 낫지 않냐. 왜냐면 증권사 같은 경우는 PF 이런 게 좀 끼어 있을 때도 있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보험 같은 경우는 해외 자산 부동산가격이 막 내리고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좀 감안하셔야 좋을 것 같고요. 자, 인터플렉스가 삼성전자 갤럭시 링에 의해서 차세대 이어버드까지란 뭐 특징주가 있네요. 자, 갤럭시 링 관련주 같은 경우에도 좀 찾아봐야겠죠. 그리고 이제 주가가 좀 조정을 적당히 받는 시점에서, 남들이 찾아보지 않는 시점에서 좀 파악을 좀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제 비대면 진료 개정 수혜 기대감에 뭐 비트컴퓨터를 비롯한 뭐 그런 종목군들이 좀 움직인 바 있었습니다. 자, 코스피 외국인과 기관 순매매 종목들 보게 되면 외국인은 삼성전자, 기아, 현대차 순매수했고요. 삼성 바이오로직스 순매수되네요. 기관은 SK, 삼성물산, 현대차, 기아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사모펀드는 SK 하이닉스, 삼성화재, LG 등을 순매수했습니다. 뭐 삼성화재나 LG 같은 경우는 저 PBR 주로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코스닥 시장에서는 외국인은 리노공업, 네, 기관은 뉴프렉스, 위메이 등을 순매수했네요. 사모는 네, GST, HLB 생명과학 등을 네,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 시각 현재 마이크로소프트 네, 1.2%로 조금 더 하락하는 네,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구글 알파벳도 한번 볼까요? 알파벳 주가도 보면 어휴, 알파벳이 4% 급락을 보이네요. 네, 4% 급락을 보이고 있고, AMD 정규시장에서는 3.24% 하락했는데 지금 시간에서도 1.47% 하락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마이크로소프트, 야, 이거 참 이러면 안 되는데 말입니다. 네, 시장이. 자, 어떤가 이거 볼까요? 마이크로소프트 한번 여기 체크해 보시죠. 네, 여기 나와 있을까요? 네, 핌지닷컴 네, 내용 한번 쭉 보시죠.
자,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분기 매출 추정치를 상회했다는 소식이 나오죠. 자, 마이크로소프트 CNBC에서 한번 좀 체크를 하시란 말씀 좀 드리겠고, 이후 좀 나오는 소식은 제가 텔레그램에 좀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의 단일가 어제 간단하게 한번 보시죠. 자, 개별 종목군들, 네, 삼성 엔지니어링이 어제 3.53% 대형주로는 좀 올랐고요. 그 다음에 코스닥 시장에서는 EDGC, 그 다음에 나무가 9.27% 네, 급등했네요. 자, 요 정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오늘 밤, 네, 내일 새벽에 이제 마이크로소프트가 미국 FOMC 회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우리 일정으로는 이제 1월 31일장, 네. 자, 요런 네, 일정이 있습니다. 포스코 차기회장 후보 finalist 명단 공개가 있고, 세미콘 코리아가 오늘부터 네, 코엑스에서 열린다는 점 참고하시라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 건승하십시오. 감사합니다.